Goblet 스쿼트의 강도가 약하다면 백스쿼트를 배워볼 차례입니다. 덤벨이나 캐틀벨은 무거운 무게를 들 때 팔이 먼저 힘들 수 있는데 백스쿼트는 바벨을 등에 짊어지기 때문에 팔 힘이 들지 않아서 하체에 집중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등 상부를 무거운 중량이 누르기 때문에 허리 부상의 위험성이 있다는 게 맨몸 스쿼트와 차이점입니다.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복압과 광배근을 잘 이용해서 척추 중립을 유지해야 합니다. 바벨을 등 뒤에 얹는 위치에 따라 하이바와 로우 바로 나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하이바 스쿼트를 기준으로 설명할게요. 바벨 위치는 상부 승모근 위에 얹어야 하는데 경추 위로 올라가면 목을 다칠 수 있습니다. 목을 숙이면 튀어나오는 뼈보다는 약간 밑에 바벨이 위치해야 합니다. 손을 좌우 대칭으로 잡고 바벨 밑으로 들어갑니다. 허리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손 잡는 간격은 어깨 유연성이 허락하는 한에서 최대한 좁게 잡는 게 좋습니다. 허리가 굽지 않게 펴주는 근육은 척추 기립근과 광배근이 있는데 손을 넓게 잡으면 광배근에 힘을 제대로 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. 스쿼트를 하는 동안 팔꿈치를 모으고 최대한 내려서 광배근에 힘을 줘야 무거운 무게를 짊어지고도 척추 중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바벨을 어깨 높이보다 약간 낮게 세팅하고 손을 좌우 대칭으로 잡고 바 밑으로 들어갑니다. 바벨 밑에 발을 두고 스쿼트로 일어나서 뒤로 한두 걸음 물러납니다. 호흡을 마시고 참아서 복압을 만들고 광배근에 힘을 꽉 주고 고관절에 토크를 만들어서 엉덩이에 힘을 주고 호흡을 참은 채 앉았다 일어나서 뱉습니다. 동작 내내 midfoot 위에 바벨이 있도록 합니다. 끝났으면 그대로 앞으로 걸어가서 rack 기둥에 바벨을 부딪히고 내려놓습니다.